저는 이 광원교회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그거를 간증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거기서 제가 먼저 이 광원교회에 오게 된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귀신에 잡혀서 정말 초등학교 다니면서부터 학교에서 쓰러지고, 쓰러지면 또 동료가 같이 또 집에까지 데려다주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걸 23살 때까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23살 때 되는 해에 귀신이 그때는 정말 저를 완전히 데려가려고 다리를 못 쓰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변명도 안 나오고 그런 찰나에 제가 다니는 직장에 지금 다니는 전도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전도사님한테 상담을 해보고 싶어서 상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사님이 제 얘기를 다 듣고 나서 그냥 가까운 교회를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마음에 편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사님 교회가 어딘지 글로 가겠다고 해서 이제 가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제가 성경책이랑 찬송가를 사다 놓고 잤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정말 이 사단이 완전히 데려가려고 저를 밤에 자는데 와서 사단이 눌렀는데 그 다음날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날이 수요일인데 전도사님 보고 이제 교회를 아주 간다고 해서 가자고 해서 제가 갔습니다. 갔는데 정말 가서 기도를 하고 목사님이 기도를 해주고 하니까 진짜 깨끗하게 난 것처럼 일어났습니다. 일어났는데 그래서 이제 다 나갔나 싶어서 다시 직장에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그 다음날 다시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다가 쓰러졌습니다. 귀신이 정신은 말짱한데 이 몸을 가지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현장에서 이제 엎혀서 숙소로 들어오는데 전도사님이 따라 들어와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기도를 해주시는데 정신은 말짱하니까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알겠더라고요.
전도사님이, 제가 여자니까 전도사님이 손을 딱 붙잡고 기도를 하는데 이 얼굴로 뭔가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뭔가가 올라가는데 깨고 나서 이 동료들이 하는 말이 얼굴이 시커멓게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사단이 이 올라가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때 당시에. 잠시 잠깐 나간 거지요. 그러고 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광원교회로 아주 갔습니다. 갔는데 아주, 아주 왔습니다. 와서 목사님한테 기도받으면서 다시 또 직장에 다녔어요. 직장에 다니다 보니까 또 쓰러졌어요. 또 쓰러졌는데 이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주님한테 매달려야지. 그래서 이제 주님 앞에 딱 이제 와서 기도를 하는데 정말 주님, 나 이 사단을, 귀신을 물리쳐 주시면, 고쳐 주시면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못 맞춰서 결혼 안 하고 못 맞춰서 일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근데 그게 말이 쉽지 처음에는 몰라서 그렇게 서원을 했는데 그러고 살다 보니까 직장에 다니며 살다 보니까 이 광원교회는 어렵고 제가 벌어서 생활을 해야 될 상황이니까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렇게 힘든데 돌아가신 홍성률 목사님은 항상 저보고 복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복받았다, 나는 힘이 든데 복받았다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저는 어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힘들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힘들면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은 목사님하고 같이 사역을 하는 걸로 알려주시고, 또 그러면 다시 또 그 힘을 얻고 또 일을 하고 그래 왔습니다. 그래 오다가 어느 날 정말 어느 날 결혼을 하려고 제가 선을 보게 됐습니다. 선을 보게 됐는데 주님이 또 꿈에 알려주시는데 개도 아니고 진짜 늑대도 아닌 그걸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목사님한테 말씀드렸더니 목사님은 웃으시기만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선을 보는 날 딱 그 남자를 봤는데 정말 부리부리한 게 그 사람한테 결혼했다가는 제가 맞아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주님이 이제는 아니라는 거를 확실하게 이제 깨닫고, 그러고 나서 이제는 결혼하는 걸 접었습니다. 접고 나서도 이제 계속 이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정말 그 직장에 다녀서 그 돈을 진짜 광원교회를 위해서 맨 처음에는 결심을 하고 다녔지요. 점점 점점 이게 길어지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 이제 주님의 생명을 받게 되었죠. 주님의 생명을 받은 다음에 정말 처음에는 주님의 생명을 받고 나니까 제가 뭔가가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주님의 생명이 불세례입니다. 성경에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으라고 했는데 그 말씀을 그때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 이제 먼저 홍선유 목사님이 소천하시고 나서 제가 그 복이 무슨 복인지 그때 알았습니다. 그 생명이 진짜 복이더라고요. 그리고 생명을 보고 나서 또 그 다음에 죄를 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 말씀은 지금 계신 목사님이 계속 7년 동안에 그 말씀으로 계속 저를 먹여주시면서 들어온 말씀입니다. 이 광원교회 말씀은 성령을 받고 생명을 받고 그 다음에 죄를 보고 그 단계, 이게 단계 단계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진짜 신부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광원교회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그 말씀으로 진짜 돌아가신 목사님이 그 말씀을 심어주시고 또 지금 계신 목사님이 계속 이 말씀으로 지금 개혁을 해 나가고 계십니다. 정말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라고 목사님한테 주님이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 말씀으로 이 광원교회가 지금 나가고 있는데 기독교 대한광원회 광원교회를 모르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이 말씀으로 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이 말씀으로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광원교회가 정말 온 세계로 이 말씀이 나가서 정말 이 생명의 말씀으로 듣고서 변화되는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